아니, 저는 오후에 와요. 오후에. 오전에 좀 일이 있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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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애 많으시네요.
아유, 별 말씀을요.
아니요, 진짜.
아유, 저는 뭐 하는 거 있나요? 그냥 카메라만 켜고 있는 거고, 여기에 계신 애국자님들이 정말 대단하신 거죠.
그렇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 나오셔가지고 대통령님 응원하시고.
아니, 이렇게만 해도, 저거 하시는 것만 해도 진짜 많이
네. <laughs>
네, 수고하시는 거예요, 진짜. 네. 진짜,
하루도 빠짐없이 나오시잖아요, 여기 계신 분들은.
근데, 아, 진짜, 얘 그나마도 이렇게까지 하니까 조금 이게 주춤해지는 것 같아요, 지금은.
네, 네. 좀 많이 그 애국자님들이 뭐 지치셨는지, 그 열정이 식었는지, 아무튼.
예. 그래도
임서연님, 멸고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도 변함없이 그 서울구치소 정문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애국자님들 잘 들리시나요? 잘 들리시면 윤어게인 좀 올려주세요. 곽혜경님, 이이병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늘 응원 감사드려요. 어, 바람이 좀 많이 불다가 지금 약간 잠잠해, 잠잠해졌는데 또 들어왔어. 임서연님, 예, 그 이강토 그 차단시키지 마세요. 그냥 냅두세요. 계속 지져, 계속. 계속 떠들어, 이강토. 넌 내가 반드시 반드시 금융치료 시켜준다. 이 쓰레기 새끼야. 쓰레기 새끼인지 년인지. 새끼도 하나 있고 년도 하나 있지? 나를 음해하고 디스하는. 대통령! 오메가쓰리 판매해서 수익금으로 대통령님 영치금 좀 보내드리려고 그래. 강토야. 너도 오메가쓰리 하나 어, 해먹고 어, 애국해라, 애국. 반국가 세력 빨갱이가 아니면. 그리운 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윤석열 석방하라! 석방하라! 대통령!
석방하라. 코야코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애국자님들 제가 방송을 다시 킬게요. 다시 킬게요. 죄송합니다. 멸곡 다시 킬게요.
윤석열 대통령님을 즉시 석방하라.
어.